중복조합 문제 한번 볼까요? 십칠 페이지 수능특강. 자, 중복조합 문제입니다. 자, 일단 위에 있는 대표 유형들은 어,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같은 종류 볼펜, 같은 종류라는 게 중요한 거죠. 다른 종류가 되면 안 되겠지. 같은 종류일 때 중복조합 쓰는 거죠. 자, 여섯 자루와 와, 연필 열세 자루를 네 명한테 나눠주는데 각 사람이 적어도 자, 볼펜 한 개를 받는 거죠. 그럼 볼펜부터 생각하면 되겠네. 볼펜을 네 명한테 한 개씩 나눠줘 버리면 두 개 남는 거지. 그러면 뭐야? 받는 사람이 네 명이니까 사 에이치가 되는 거죠. 항상 사람을 앞에 쓰고 물건을 뒤로 간다 그랬죠. 사람을 받는 사람 앞에 물건은 뒤에 사 에이치 한 개씩 나눠줬으니까 마찬가지로 자, 연필은 두 개씩 줬으니까 그럼 여덟 자로 나눠주면 다섯 개 남는 거죠. 그러면 사 에이치 오가 되는 거지. 연필은 사 에이치 오 두 개 곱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되겠죠? 자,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같은 종류의 공 열세 개를 다섯 개의 상자에 넣는데 적어도 두 개씩 넣는다. 그럼 두 개씩 집어넣어 버리면 열 개를 집어넣은 거죠. 그럼 세 개 남잖아. 그러면 자, 상자는 다섯 개니까 결국은 오 에이치 상자. 받는 거 앞에 주는 거 뒤에. 받는 거 사람, 상자는 게 앞에 오겠죠. 물건은 뒤로 가는 겁니다. 되겠지? 자, 이번 문제 볼까요? 같은 종류의 과자 일곱 봉지. 자, 같은 종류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같은 종류의 음료수 다섯 병을 A를 포함한 세 명, 세 명한테 나눠주는데, 자, A는 과자를 적어도 두 봉지를 받고 그래 놨다. 그죠? 두 봉지를 받고 그랬으니까, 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과자부터 먼저 나눠주자. 자, 기준을 잡아줘야 되니까 과자를 기준을 잡는 게 좋겠죠. 과자부터 먼저 나눠주자. 그러면 과자 두 봉지를 A한테 먼저 줘버리면 다섯 봉지 남는 거지. 그럼 나머지, 그러면 A를 포함 세 명한테 내가 임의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A 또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 에이치 오가 되는 거죠. 세 사람 과자 두 개 주면 다섯 개 남으니까 삼 에이치 오가 되는 거고요. 자, 음료수는 뭐라 그랬죠? 음료수는 자, 음료수 다섯 병을 한 병씩 나눠준다 그랬죠. 세 사람은 한 병씩 나눠줘 버리면 두 병, 두 개, 두 병이 남는 거지. 그럼 삼 에이치에서 두 개 동시에 일어나니까 곱해주면 되겠다. 그리고 어려운 유형 아닙니다. 이제 기본 유형입니다. 이번 중복조합에 활용해서 많이 나오는 게 뭐죠? 어, 정수의 문제, 음이 아닌 정수에다 양의 정수에다 이런 문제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특히 이제 증가함수, 감소함수 이꼴 들어가 버리면 함수 계수 구할 때도 중복조합 쓰고요. 자, 예제 이번 문제는 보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사 더블유가 십이다. 그러면 w 기준으로 가야 되겠지. w만 숫자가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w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나눠서 그러면 w가 영이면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십이고, 자, 음이 아닌 정수였으니까 영도 가능하죠. 그 답은 삼 에이치 십 쓰면 되겠지. w가 일이면 사를 빼야 되니까 육이 남는 거죠. 그러면 x 더하기 y z는 육이 되는 거니까 삼 에이치 육 쓰면 되겠고, w가 이면 팔을 빼야 되니까 이가 남는 거지. 삼 에이치에서 세 가지를 더해줘야 되겠지, 이때는. 자, 밑에 유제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유제 삼 번 문제는 자, 항이 두 개 다르죠. A 더하기, A 더하기 B의 세제곱하고 C, D 다르니까 요거 계산하고 요거 계산해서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어떤 모양이냐면 A의 X승, B의 Y승 이런 꼴이고 X 더하기 Y는 삼 차니까 세제곱이니까 X 더하기 Y는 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Y는 임의의 뭡니까? 음이 아닌 정수 다 영도 가능하죠. 삼, 영 이런 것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 삼이 되는 거지. 같은, 같은 방법으로 이것도 C, D, E니까 C의 또 X승, D의 Y승, E의 Z승에서 X 더하기 Y, Z가 육이 되는 거죠. 그렇게 계산하면 삼 에이치 육. 그래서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사 번 문제는 뭐냐면 무기명 투표는 무기명 투표. 자, 앞에서 우리가 중복 순열할 때는 기명 투표가 나왔죠. 기명 투표는 이름 쓰고 투표하는 거예요. 그때는 중복 순열. 무기명 투표는 누가 투표인지 잘 모르는 거지. 중복조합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회원은 아홉 명, 주는 사람 아홉 명, 받는 사람 세 명이죠. 그래서 받는 사람 세 명을 앞에 쓰는 거니까 삼 에이치 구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이거 기본서에 다 나와 있는 그런 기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이항정리. 자, 이항정리 공식 외워야 되겠죠? 이항정리 A 더하기 B N승 일반항 외워야 되겠죠? 일반항. 그래서 어, 일반항 공식이 뭡니까? 밑에 있죠? 자, 엔씨알 해가지고 나오죠. 엔씨알. 그래서 엔씨알, 어, A의 N-R승, B의 R승 공식 있죠? 그거 이용해가지고 어, 일반항에 집어넣어서 주로 뭘 구하는 문제입니까? 계수 구하는 문제죠. 자, 이 문제 보니까 x제곱 x분의 a의 오제곱. 자, 전개식에서 x 칠 제곱 계수를 구하랬으니까 일반항 씁니다. 자, 일반항은 오니까 오씨알이 되겠죠. 오씨알, a가 x제곱이면 x제곱에 오 마이너스 r승, x분의 a의 r승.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자, 문자는 문자끼리, 계수는 계수끼리. 그래서 a의 r승까지는 계수니까 오씨알, 에이알승은 계수 부분이고 x의 십 마이너스 이 알승에 또 x의 마이너스 r승이니까 x 십 마이너스 삼, 이건 문자가 되겠죠. 그래서 요놈이 첫 번째 뭐 칠 제곱이랬으니까 요놈이 칠이 나와야 되잖아. 칠 나오려면 R은 일이 돼야 된다. 그죠? R이 일. 그럼 R에다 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오씨일 A의 일 제곱, 그게 뭐가 나와야 됩니까? 이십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A가 사가 나와, 이제 사 나온 거예요. 두 번째, 이번에는 X의 계수 구해야 되는 거야. X 일 제곱이죠. 이게 일이 돼야 되잖아. 일. 자, 일 되려면 R은 삼이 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R은 삼이다. 그래서 오씨삼에 A의 삼승. A가 사라 그랬으니까 사의 삼승 계산하면 육백사십이 나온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슨 문제 이해가시죠? 자, 이것도 계산할 수 있겠죠. 이거 계산해 보시고요. 자, 육 번 문제는 항이 두 개 나오는 거지. 앞에는 그 지수가 없으니까 이걸 두 개 분배 법칙 해가지고 두 개를 따로따로 계산하는 겁니다. 이엑스의 x 더하기 이의 칠 제곱 요거 계산하고 마이너스 일에 이 더하기 x 칠 제곱 이렇게. 그리고 자리 바꾸는 게 좋습니다.
X를 뒤로 보내고 숫자가 앞에 오는 게 계산할 때 좀 편합니다. 그러면 x 오 제곱의 계수니까 앞에 x가 있잖아. 그럼 x 사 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더하기 x 칠 제곱에서 x 네 제곱의 계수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칠 씨알 이의 칠 마이너스 r 아, x의 r 쓴 거 r이 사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럼 사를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이 오백육십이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 x 오 제곱 구해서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r이 오가 되면 되는 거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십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된다. 항이 두 개 나온다는 얘기지. 두 개 더해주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이항계수 활용인데 공식을 좀 알아야 됩니다. 자, 자, 이, 이 공식 있죠. 원래 공식 일 더하기 x n승에서 이 공식 쭉 기억해야 되겠죠. 이거 일 더하기 x n승은 엔씨 영, 엔씨 일, x, 엔씨 이, x 제곱에서 엔씨 삼, x 삼, 어, 세제곱, 엔씨엔, x n승. 자, 요 공식을 기억하셔야 되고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첫 번째 공식 나오죠. 엔씨 영, 엔씨 일, 엔씨에스, 엔씨엔까지 다 더해주면 이의 n승이 나오고 이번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버리면 영 되잖아. 그러면 엔씨 영, 마이너스 엔씨 일, 플러스 엔씨 이, 마이너스 엔씨 삼에 점점점 해서 다 더하면 영. 그러면 홀수 부분 다 넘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짝수끼리 다 더한 거와 홀수끼리 다 더한 게 똑같은데 다 더하면 이의 n승인데 반땡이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인데 공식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걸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파스칼 삼각형 공식도 있죠. 파스칼 삼각형 공식 이거 기억 안 해야 되겠죠. 엔씨알 더하기 엔씨엔 플러스 알은 n 플러스 일 씨 알 더하기 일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 계속 앞에 n을 똑같이 맞춰야 되겠죠. 거기다 일을 더해서 가고 요거 일 차이가 되는 거지. 중에서 큰 놈을 앞에 쓰면 되는 겁니다. 그치? 파스칼 삼각형 공식이다. 자, 볼까요? 자, 이거는 어, 구씨 일, 구씨 삼 홀수 부분이네. 그지? 그럼 원래는 이의 구승인데 다 더하면 구씨 영부터 구십구까지 다 더해버리면 이의 구승인데 반띵이니까 뭐죠? 어, 이의 팔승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이의 팔승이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 이의 팔승이니까 그럼 N A, 엔에이치이를 계산해야 되겠네. 엔에이치 계산해서 이거 계산하면 돼요. 산수 문제죠. 그래서 제곱을 떼버리면 이놈이 사가 나와야 될 거고, 그지? 그럼 이의 네 제곱 나와야 될 거고, 이렇게 n에다 이 차 방식 풀면 되겠죠? 내려갑니다. 자, 이거 좀 전에 얘기했던 대로 어, 짝수 다 더한 거다, 그지? 그럼 이의 십오 제곱 빼기니까 이의 십사 제곱 될 거고, 자, 이거는 전체 합이죠. 그럼 이의 십이 제곱 되는 거죠. 그래서 나누 계산하면 되는 거죠. 뭐 어렵지 않네요. 자, 이 문제는 어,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 x의 계수를 구하는 거죠. 그럼 생각해 봅시다. 이건 x 계수 구하면 되잖아. 그럼 일 더하기 x n승에서 xr의 계수인데 r이 뭐죠? r이 일 제곱이죠. 그러면 엔씨 일을 구하는 거지. 엔씨 일. 그지?
자, 그런데 봅시다. 여기서는 삼 씨 일 구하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엑스 일 제곱이니까. 그런데 여기는 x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는 x제곱을 구해야 되겠죠. 이 x 나눠야 되니까. 그럼 x제곱 구하려면 사 씨 일을 구해야 되겠죠. 어, x제곱에서는 x 세제곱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오 씨 삼이 되는 거지. 엑스 네 제곱 구해야 되니까 육 씨 사. 그렇게 해서 삼 씨 일, 사 씨 이, 오 씨 삼, 육 씨 사에서 어디까지? 칠 씨 오까지 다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계산하는 방법 일, 이 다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파스칼 삼각형 쓰는 문제입니다. 그럼 삼 씨 일을 이 숫자를 맞추라 했잖아. 파스칼 삼각형 구하려면 이걸 두 개 숫자를 맞춰야 되니까 이거를 사로 고치니 사 씨 일로 쓰는 거예요. 그럼 삼 씨 일은 삼이고 사 씨 일은 사니까 사 씨 일로 고치고 일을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끝났네요. 사 씨 일이니까 두 개 더하면 오 씨 이가 될 거고, 다음에 더하면 오, 육 씨 삼이 될 거고, 칠 씨 사가 되고 팔 씨 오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팔 씨 오, 팔십삼 빼기 일이니까 답은 오십오가 나온다. 저까지 한번 정리해 봅니다.